아, 너무 잘생겼어. 어. 하, 진짜 눈호강하네. 뭐 먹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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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걸 왜 먹어, 언니 거를! 아, 진짜 미쳤나 봐, 진짜.
아, 맛있는데 어떡해.
맛있다고 애 걸 먹냐? 애 걸 먹어? 아니, 그만 먹어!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아,
여보, 좀 출출하지 않아?
어, 뭐, 조금 출출하긴 하네.
우리 야식 먹을까?
그냥 물이나 주스 한 잔 마시고 자.
그래 그래. 참자. 참어. 아유. 여보, 여보, 진짜 오늘만 먹자.
아, 왜 이래.
어? 나 진짜 너무 배고파서 그래.
아니, 하루 종일 먹고 진짜. 아니, 자기 소화기관도 좀 쉬어야 되지 않아? 어? 얘네들도 밤엔 좀 쉬어야지. 지금 먹고 또 내일 아침에 소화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 진짜.
여보, 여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 꼬르륵, 꼬르륵,
아, 진짜. 아, 됐어, 됐어. 아, 그래, 그래. 아, 뭐가 먹고 싶은데?
음, 족발, 음, 떡볶이, 음, 타코야끼.
아.
아, 나 진짜 모르겠네. 여보, 여보가 골라봐. 어? 이번엔 진짜 여보가 고르는 거 내가 먹는다.
어, 오케이. 떡볶이랑 튀김으로 가자.
여보, 어? 밤에 매운 거 먹으면 좀 부대끼지 않을까? 튀김은 살도 찌고 말이야.
아이고, 야식 먹으면서 뭔 살타령이야.
아, 여보 좀 빨리 생각 좀 해봐. 나 또 배에서 소리가 날라 그러네.
아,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어, 간단하게 피자 먹을까? 어때? 피자.
여보, 나 똥배 터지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 살쪄서 안 돼, 피자는.
아, 그래. 그럼 족발은? 아, 기름기 쫙 뺀 걸로 그리고 담백하게 먹는 거 어때?
족발.
응. 어.
하, 족발은 저번 주에 먹었네.
그럼 타코야끼는?
타코야끼.
응.
타코야끼는 양이 좀 부족해.
아, 그럼 자기가 골라. 왜 자꾸 다 싫다고 나보고 그래. 아우, 진짜.
어, 아, 자, 자기 오늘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아, 아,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이번에 진짜 자기가 딱 고르면 내가 진짜 딱 시킬게.
아, 아, 피자 시켜.
알겠습니다.
아,
마마. 피자를 먹고 싶어 하셨군요. 마마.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순동아파트 삼백일 동 삼백이 호입니다. 네네네. 음, 콤비네이션 피자 triple X large 한 판이랑 거기다 치즈 크러스트 추가해 주시고, 그리고 로제 스파게티도 하나 주세요.
음.
네. 네네. 아, 아, 그리고 그 옛날 통닭도 반마리만, 네, 주세요.
아.
저희 사장님 잠시만요.
또 왜 저래?
아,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이거 다음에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하, 여보, 아무리 생각해도 밤에 야식은 좀.
으유, 씨. 나가. 나가!
밖에 나가면 추운데.
으, 나가.